안녕하십니까, 김대환입니다. 오늘도 저희 아들 김세진 군과 함께 Q&A 시간 진행해 보겠습니다. 세진 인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세진이는 오늘도 제 옆에서 쿠키런 책을 열심히 읽을 거예요. 세진이 뭐 카메라 보고 하고 싶은 얘기 없나?
없어.
없어?
응.
저 엄마한테 좀 혼나서 시무룩해?
아.
응, 알았어. 보고 있어.
응.
자, 오늘은 여러분들께서 이제까지 많이 좀 부탁을 해주셨던, 분석을 좀 원하셨던 로버트 휘태커 선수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휘태커 선수는 많은 분들이 또 아시는 대로 우리 제 스승님인 김훈 관장님과 또 UFC가 아닌 다른 무대에서 격돌도 했었던 그런 선수죠. 뭐 김훈 관장님의 평생 한방 그 로또이자 약간 뭐 평생 사라지지 않는 그 적금 같은 <laughs> 그런 이제 경기 결과가 나왔었는데, 사실 뭐 김 관장님도 잘 알고 있고 뭐 UFC에서 현재 활약하고 있는 휘태커는 진짜 다른 사람이죠. 그만큼 뭐 김훈 관장님과의 경기의 결과를 떠나서 지금은 진짜 세계 최고의 그 선수 중 한 명으로 발전을 했습니다. 어떤지 좀 살펴볼게요. 자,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이 격투기 선수들을, 종합격투기 선수들을 보면 다 잘하죠. 뭐 타격, 그라운드, 뭐 레슬링, 주짓수, 복싱, 킥복싱 다 잘하는데 선수들마다 딱 그 다 다른 강점들을 갖고 있어요. 거기에 맞춰서 게임이 이렇게 뻗어나간다는 게 참 종합격투기의 그 다양한 그 매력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요. 뭐 예를 들면 데미안 마이아를 보면 그 주짓수의 실력에서부터 게임이 출발을 하죠. 주짓수를 해야 되니까 당연히 레슬링을 갖다 입히는 거고, 타격은 뭐 하긴 하지만 결국은 레슬링 takedown을 치기 위한 그런 뭐라고 해야 될까요? 컨비네이션으로 쓰이는 거고, 그 다음에 그라운드로 데려가서는 pounding을 세게 치기보다는 그라운드에서의 그 뭐 submission이라든지 뭐 포지셔닝으로 확 잡아놓고 이런 거를 많이 노리고, 이때 보면은 또 데미안 마이아의 그 특유의 그 주짓대로로서 갖고 있는 특히 당기는 힘, 이런 근력을 많이 또 활용한, 물론 기술도 좋지만 근력이 굉장히 강하다는 점도 그 게임에서 저희가 놓치지 말아야 될 부분이에요. 바꿔 말하면 그런 근력이라든지 주짓수 게임이 이미 갖춰져 있지 않다면, 그런 데미안 마이아의 조건이 갖춰지지 않다면 데미안 마이아의 게임을 보고 그냥 따라하는 건 의미가 없어요. 그렇게 시합에서 나올 수가 없거든요. 네, 이런 점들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로버트 휘태커의 게임을 보시면서 가장 딱 봐야 될 건 뭐냐면 이 사람의 강점으로서 봐야 될 거는 스피드입니다. 스피드. 로버트 휘태커가 가장 갖고 있는 제일 큰 장점은 스피드예요. 빨라요. 전에 말씀드렸던 뭐 조제 알도도 이런 스피드가 강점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굉장히 빠릅니다. 보통 보면 이 휘태커 선수가 체급이 원래 웰터에서 싸웠다가 지금 미들로 올려서 싸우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스피드형 선수들은 체급을 올려서 싸웠을 때 좀 오히려 좀 본인보다 크고 약간 느린 사람들과 싸웠을 때 강점이 더 도드라지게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반대로 파워형 파이터들은 체급을 올렸을 때 좀 별로 재미를 못 보고 반대로 체급을 좀 낮춰서 갔을 때 힘으로 좀 찌그러뜨리는 이런 효과를 많이 보는 경우가 있어요. 파워형 선수들이 뭐 크리스 와이드먼, 조니 핸드릭스, 하파엘 도스 안요스 이런 선수들 다 체급을 올려서 재미를 좀 못 본 선수들이죠. 좀 감량이 힘들더라도 어차피 좀 체급을 약간 무리한 감량을 통해서라도 크게 싸워야 상대적인 그 사이즈의 우위를 점해야 좀 이득을 많이 보는 선수들이고요. 스피드형 선수들로는 뭐 TJ 딜라쇼, 뭐 오늘 소개드리는 로버트 휘태커, 또 뭐 헤비급의 에밀리아네코 효도르도 저는 이런 케이스라고 보고요. 마이크 타이슨도 크게 보면 이 케이스입니다. 스피드를 살려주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외려 체급을 너무 또 낮춰서 가면 이런 스피드의 우위를 살릴 수가 없습니다. 저는 프랭키 에드가라든지 조제 알도 선수가 밴텀으로 낮추고 한 거를 절대 좋은 결정이라고 저는 제 개인적인 의견에 불과하지만 생각을 안 해요. 강점을 살리기가 좀 더 힘들거든요. 네. 로버트 휘태커는 스피드가 빠르다는 것을 가장 큰 강점으로 두고 있습니다. 네. 스피드가 빠르기 때문에 좀 이따 이제 계속 소개해드릴 뭐 모든 게임들이 다 가능한 거예요. 느리면 의미가 없어요. 네. 몸만 빠른 게 아니라 눈도 되게 좋아요. 그래서 반응이 되게 빨라요. 전체적인 게임에서 이게 반응 속도가 느리면 휘태커의 게임은 아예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네. 보면 특이한 것은 복싱 리듬을 되게 많이 섞어줘요. 복싱 리듬, 위빙 동작 같은 것도 많이 합니다. 근데 제가 늘 말씀드리죠. MMA에서 머리를 움직이고 하는 거는 원칙적으로는 저는 반대예요. 머리를 과도하게 움직이려고 하면 100이면 99.9%는 발이 붙습니다. 자, 발도 움직이고 머리도 움직이고 하면 되지 않냐. 인간은 그렇게 다 되지가 않습니다. 대부분. 그 신체적인 복싱에서 가장 타고난 역사상 가장 타고난 인파이터 중 한 명이었던 마이크 타이슨조차 본인이 리듬 잘 탈 때는 머리하고 발하고 같이 움직이지만 잽 많이 맞고 몸 안 풀릴 때는, 게임이 안 풀릴 때는 발부터 딱 달라붙고 제자리에서 머리만 움직이는 결과가 나와요. 그만큼 머리하고 발을 다 움직인다는 거는 그거는 원론적인 얘기지 실제로 하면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저는 머리를 움직일 바에는 많이 발을 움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보통 발을 움직이라, 머리를 움직이려고 하지 마라. 저도 머리 움직이는 위빙을 많이 했었는데 복싱할 때는 버렸거든요. MMA 오면서. 근데 MMA에서 저는 위빙을 쓸 수 있는 사람들은 오히려 레슬러들이라고 봐요. 레슬링이 좋으면 머리 움직이다가 상대방이 킥 세팅을 못하게 계속 태클로 쳐서 이어나갈 수가 있거든요. 케인 벨라스케즈 선수가 되게 좋은 예죠. 근데 휘태커는 공격형 레슬링을 태클을 많이 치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러면 위빙을 어떻게 저렇게 잘 섞어주는 걸까요? 레슬링도 많이 안 하는데 아까 말씀드렸죠. 빠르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본인 몸 동작도 빠르고 또 반응도 빠르기 때문에 가능해요. 이 위빙 동작 같은 걸 복싱 기술들을 섞는 게 가능하고, 그리고 항상 머리를 움직이는 게 아니라 제한적으로 가끔씩 해준다는 게 중요해요. 이거를 주 디펜스로 삼진 않습니다. 항상 올 때 다 머리로 쓱쓱 막 위빙하고 이렇게 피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밸런스가 깨지고 안 될 때, 이때 좀 위험하다, 발이 여기서 움직일 수가, 발이 뭐 얼음땡놀이 얼음처럼 붙었을 때, 이럴 때 빨리 써주고 다시 풋워크 활용으로 돌아갑니다. 네. 이런 점들이 좀 로버트 휘태커가 위빙을, 복싱 리듬을 쓰는 좀 스타일이라고, 특이한 좀 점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스탠스를 막 바꾸진 않아요. 로버트 휘태커는 막 사우스포와 오소독스를 많이 넘나들면서 싸우진 않습니다. 물론 공격할 때 필요에 따라서 뭐 발이 앞으로 나갔다가 뭐 다시 뒤로 빠졌다 이런 건 하는데, 딜라쇼처럼 도미닉 크루즈처럼 계속 왔다 갔다 하는 타입은 또 아니에요. 오소독스로 많이 잡고 전진 스텝, 전후 스텝 많이 밟으면서 사이드 스텝을 써줄 때도 써주지만 전진 스텝과 사이드 스텝을 막 섞어서 하는 스타일도 아니죠. 좀 전진할 때 하다가 사이드 돌 때 확 돌다가 이런 스타일이죠. 네. 또 굉장히 중요한 거는 기본적으로 중요한 거는 레슬링 디펜스, 그리고 그라운드에서 일어나는 스킬, 이런 게 되게 좋습니다. 이런 게 갖춰져 있지 않으면 요엘 로메로에게 잡아먹혔을 거예요. 근데 레슬링이 뭐 로메로에 비해서, 로메로 같은 사람에 비해서 offense는 약할지언정 디펜스 진짜 좋아요. 그리고 일어나는 동작 같은 게 되게 좋습니다. 이런 점들은 그렇게 티는 안 나는데 이런 게 되게 갖추어져 있기 때문에 휘태커 특유의 그런 아주 감각적인 타격이 가능하다는 것 꼭 알아주시면 좋습니다.
자, 휘태커의 경기를 보시면 항상 저한테 물어보시는 게 있어요. 가드를 내리고 어떻게 그렇게 뭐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싸울 수가 있냐, 얼굴 안 맞고. 아까 말씀드렸죠? 빠르니까 가능한 거예요. 빠르니까 어떤 식으로 게임을 하냐면 싸움의 거리, 시작 거리가 되게 멀어요. 여러분이 이걸 TV로 보고 인터넷으로 보면서 느끼셨는지 모르겠어요. 실제로 복싱이나 킥복싱 타격기만 하신 분들이 예를 들어 로버트 휘태커하고 스파링을 해보신다. 깜짝 놀라실 거예요. 이거 들어올 거리가 싸움의 거리가 아니거든요. 거기서 막 팍팍 들어오는, 거기 싸움이 시작되는 거예요. 원래 MMA 하는 사람들이 거리가 더 깁니다. 입식 타격보다. 근데 로버트 휘태커는 거기서 더 길고 더 빨라요. 왜? 자기가 빠르니까 그거를 in out을 자기 맘대로 할 수가 있거든요. 시작거리가 길기 때문에 가드를 내리고 있어도 되는 거예요. 가드를 내리고 저 안전한 거리에 있는데 상대가 그거를 뚫고 들어갈 때 반응이 잘 돼요. 거기서 붙든 빠지든. 그래서 가드를 내리고 있는 게 가능한 거예요. 게임의 시작은 보통 잽이죠. 왼손 잽으로 시작을 합니다. 근데 보세요. 여기서 잽이 나오는 것보다 밑에 손을 내리고 있다가 이런 식으로 올라가든 이런 식으로 올라가든 올라오는 게 더 실제로는 보기가 힘들어요. 보고 맞기가. 예전에 토마스 헌즈의 이 플리커 잽 같은 그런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는데요. 근데 사각에서 주먹만 가지고 하는 복싱과 달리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옥타곤에서 킥도 있고 몸싸움도 있고 이런 MMA는 거리 자체가, 싸움의 거리 자체가 멉니다. 굉장히 멀어요. 그 먼 거리에서 본인이 특유의 스피드를 활용해서 왔다 갔다 이러다가 갑자기 탁탁 하나씩 올라오기 때문에 그 잽을 보기가 되게 힘들어요. 휘태커의 잽을. 그리고 이 잽이 왼손이 잽만 나가는 게 아니라 잽으로 한번 줬다가 갑자기 또 그 다음번에는 줄 듯하다 훅으로 변형되어서 나오고, 그러다가 깔아놓고 특유의 가장 특기죠. 이제 라이트 기습, 쓱박도 치고 또 원투도 교과서적인 원투도 섞어주고, 그러다가 뭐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하이킥, 특히 오른발이 제일 좋죠. 하이킥 같은 거 나오고, 모든 공격을 할 때 왼손을 깔아주고 간다는 것 되게 중요합니다. 이게 원래 기본기로도 중요한데 휘태커처럼 빠른 사람이 저 먼 거리에서 탁탁탁 움직이다가 갑자기 무슨 매트릭스처럼 들어오기 때문에 상대 입장에서는 너무 곤욕스러울 거예요. 네.
오히려 이거는 경량급들은 예를 들어 로버트 휘태커하고 스파링을 하면 오히려 잘 막을 수 있을 거예요. 제가 보기에. 라이트급 선수들 정도, 라이트급에 좀 빠르고 약간 긴 사람들 있죠. 이런 사람들은 오히려 로버트 휘태커의 타격 같은 건 잘 막을 수 있을 거예요. 만약에 스파링을 하면. 파워에서 차이가 나겠지만. 근데 미들급에서의 대부분의 선수들은 휘태커보다 스피드가 느리거든요. 그러니까 더 위력이 극대화된다고 할 수 있겠어요. 펀치는 상당히 좀 교과서적인 식으로 라이트, 왼손 깔아놓고 라이트 스트레이트 같은 거를 되게 잘 치는 스타일인데, 진짜 로버트 휘태커가 잘하는 기술 중에 하나가 오른발 하이킥이죠. 거의 투수들 중에 마구 던지는 투수 있다고 하잖아요. 마구. 거의 그 수준이에요. 알면서도 막기가 힘든 그런 기술이에요. 이 휘태커 선수 하이킥. 일단 펀치 깔아주고 한 다음에 나온다는 거, 그 전에 많이 가려놓고 갑자기 황 날리기 때문에 물론 막기 힘들지만, 그리고 또 스피드가 빠르다는 것, 스피드가 빠르다는 게 여기도 들어갑니다. 스피드가 빠르니까 그런 거지, 만약에 느렸다면 당연히 그 적중률 확 떨어졌을 거예요. 근데 하이킥 자체의 기술로 봤을 때에도 되게 중요한 게 있어요. 첫 번째, 발을 팡 짚어가지고 이거를 중심을 세워서 차는 이런 식의 킥이 아니라 옆구리를 되게 많이 활용합니다. 옆구리를 팍, 팍. 예, 잘 이해가 안 가시는 분들도 있는데, 가까이서 찰 수 있는 MMA식의 좀 동작이 작은 킥을 할 때는 저희 그 여자분들이나 이렇게 아령 잡고 옆으로 이렇게 살 빼려, 옆구리 살 뺀다고 이렇게 하시는 동작들 있죠. 옆으로 기울이는 거. 이 기울이기 동작이 되게 중요해요. 팀 알파메일의 선수들이나 아니면 저 루드윅의 백무에타이 선수들, 이런 선수들도 다 이런 식으로 씁니다. 동작을 크게 짚어서 중심을 높이 세우면서 돌려차는 게 아니라 roundhouse kick 그렇게 차는 게 아니에요. 디딤발을 구부리면서 옆구리만 팍, 옆구리를 팍 숙여주면서 차는 게 첫 번째 포인트고요. 이 휘태커 하이킥의 두 번째 포인트는 제가 예전에 세진이하고 하이킥 찼을 때, 하이킥 하는 거 세진이가 보여드렸을 때 요령으로 말씀드렸죠. 오른발을 차면 왼손을 치고 오른발을 그냥 차는 게 아니라 왼손 쳐주고 오른손으로 펀치를 쳐주든가, 아니면 자, 오른발 하이킥 차면 왼손 쳐주고 오른손으로 상대 눈 쪽을 가려줍니다. 가려주면서 여기서 킥이 올라오는 거예요. 피터 아츠나 뭐 이런 어네스토스나 예전 K1의 선수들이 거의 이 동작이 습관화되어 있거든요. 별거 아닌 것 같은데 보세요, 여러분. 자, 여러분한테 뭐가 이렇게 확 날라와요. 이게 날라오면 맞겠죠. 근데 갑자기 가려놓고 여기서 날라와. 갑자기 순간적으로 어? 해놓으면서 날라오는 거. 그래서 제가 그때 하이킥 영상 때 세진이하고 찍었던 하이킥 영상 때 말씀드렸죠. 이 습관을, 이거를 습관으로 들여놓으면 진짜 좋다고. 왼발 차려면 왼손으로 얼굴 가려주고 차고, 오른발 차려면 오른손으로 얼굴 가려주면서 차고. 근데 자, 저도 체육관, 제가 킥은 비록 못하지만 이 요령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라고 저희 유연한 킥을 잘 쓰는 제자들에게 얘기하거든요. 이거를 실제로 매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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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해서 자기 걸로 만드는 사람 저 거의 못 봤어요. 그만큼 쉬운 기술도 아니고 하루아침에 되는 기술도 아닌데, 휘태커는 보면은 빠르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동작 작게 옆구리 기울이기를 이용해서 차죠. 거기다가 꼭 가려주고 찹니다. 아예 오른손으로 때려주면서 차던가 빡빡 치면서 차든가 아니면 안 치더라도 꼭 뻗어서 가려주면서 찹니다. 이게 휘태커 하이킥의 거의 뭐 마법의 비밀이에요. 따라해 보시면 좋습니다. 이거는 뭐 휘태커처럼 빠르지 않으시더라도 제가 하이킥 영상 때 말씀드렸어요. 꼭 손 뻗으시면서 손으로 얼굴 가리면서 차는 거 한번 연습 진짜 해보세요. 되게 진짜 이거 까다로워요. 네, 네. 진짜 되게 뭐 키커들은 꼭 좀 생각해 보셔야 될 그런 습관이에요. 네. 휘태커의 게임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러면 실제로 이 휘태커의 게임을 따라해 보시면 이렇게 손 내리고 딱 하시면서 왔다 갔다 하시면서 펀치하고 킥하고 해보시려고 하면 실제로 MMA를 해보신 분들은 느끼실 거예요. 휘태커는 게임 때 안 그랬는데 나는 왜 이렇게 자꾸 얼굴을 맞고, 그리고 왜 휘태커는 슉슉슉 빠지면서 잘 자기가 때리고 싶으면 때렸는데 나는 왜 이렇게 자꾸 엉키고 레슬링 상황도 많이 나오고 클린치도 나오고 상대 takedown에 걸리고 나 왜 이렇게 지저분한 상황이 많이 나오지? 자, 그렇게 된다. 그럼 본인한테 안 맞는 거예요, 휘태커 게임이. 그럼 무슨 얘기냐? 본인이 휘태커처럼 다른 선수에 비해서 되게 빠르지가 않은 거예요. 다른 사람에 비해서 빠르더라도 상대가 만약에 파트너가 기술적인 수준이 높아요. 그러면은 기술력의 우위를 점하면서 타이밍을 먹고 들어올 수가 있어요. 근데 스피드 자체가 아예 느려. 그러면 휘태커 같은 게임은 내가 아무리 좋아해도 따라하면 안 되는 거예요. 로버트 휘태커가 가드를, 휘태커만 그러면 가드를 내리고 막 이렇게 뛰고 있는데 왜 가능하냐, 싸움이. 아까 말씀드렸죠. 스피드가 자기 몸만 빠른 게 아니라 들어오는 순간 반응이 되게 좋아요. 이 미묘한 MMA에서 싸움이 있어요. 상대방이 들어오는 순간 딱 반응하는 거. 대처가 그래서 다 가능한 거예요. 반응이 빨라서. 휘태커가 상대방이 들어오는 순간에 의도해가지고 이번에 받아쳐가지고 딱딱 때리면서 클린치가 되는 경우는 휘태커가 이긴 경기를 보시면 되게 많은데, 상대방 공격이 딱 당황해서 이번에 걸렸다! 휘태커의 움직임이 잡혔다라고 해서 휘태커가 발이 붙어서 상대방하고 엉키는 경우는 휘태커가 이긴 경기를 보시면 거의 없어요. 보는 눈이 너무 좋기 때문에, 몸이 빠르기 때문에 상대가 들어오는 순간 자기가 받아치거나 아니면 싹 아예 빠져버리거나 피해버리거나 그냥 잡혀가지고 발이 붙어서 순간적으로 딱 잡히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선수가 스티븐 톰슨 선수가 있는데, 둘이 그런 거리를 길게 두고 본인의 스피드와 순발력을 이용한다는 점은 같은데 좀 스타일이 크게는 비슷한데 세부로 들어가면 좀 다른 게, 스티븐 톰슨은 좀 더 디펜스 위주예요. 그리고 좀 더 안전에 중점을 두죠. 킥의 활용을 높여서 좀 더 멀리 거리를 두고 펀치 카운터에 대한 욕심을 그다지 많이 부리지 않습니다. 좀 더 안전하게 가는 편이고, 로버트 휘태커는 좀 더 공격적으로 카운터를 노립니다. 더 화끈하고 재밌는 스타일이죠. 그리고 펀치 위주예요. 킥보다는 펀치로 뭔가를 노리는, 펀치에 자신감이 더 있어요. 톰슨은 킥 쪽에 더 자신감이 있고 휘태커는 펀치 쪽에 더 자신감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 휘태커의 게임이 둘을 비교하면 훨씬 더 공방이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화끈한 경기가 많이 나오죠. 내려놔고 이따 물통 소개할 거예요. 또 아까 말씀드린 부분, 상대방이 들어오는 순간 빈틈을 캐치하는 거 굉장히 능력이 좋습니다. 그런 실수를 또 하도록 상대방이 애매하게 들어오는 동작이 나오도록 유도하는 거는 결국 페인트 동작이나 잽이에요. 이런 걸로 실수를 유도를 되게 잘합니다. 이런 부분이 휘태커 게임의 가장 강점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 근데 이스라엘 아데사냐 전을 보면은 그런 휘태커의 게임이 안 통하는 거를 볼 수가 있죠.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아데사냐가 반응이 휘태커에 비해 느리지가 않아요. 빨라요. 어찌 보면 더 빠를 수도 있어요. 몸놀림도 더 빠르고 반응도 더 빠르고, 근데 더 중요한 건 아데사냐가 더 길어요. 더 길고 앞중심, 뒷중심을 다 넘나들며 싸울 수 있고, 허리가 되게 유연해서 뒷중심으로 했을 때 잡히는 딴 사람 같으면 앤더슨 실바하고도 차이가 있어요. 아데사냐를 보시면은 요만큼에서 뒷중심 놨는데 상대가 확 들어왔어요. 잡혔어. 이번에 발이 안 움직였어. 발을 움직여서 뺐어야 되는데 못 뺐어. 그럼 그때는 허리 스웨이밖에 안 났거든요. 이 허리 스웨이의 한도가 아데사냐가 좀 더 있어요. 앤더슨 실바보다. 더 유연한 거 허리가. 그래서 맞췄다 싶은데 여기서 한 번 더 피할 수 있어요. 약간 매트릭스처럼. 네.
휘태커에게 참 어려운 상대였던 거죠. 그래서 휘태커와 아데산야의 경기를 보시면 휘태커가 그렇게 혼자 본인이 막 치고 들어갔던 경기가 없어요. 그리고 휘태커가 그 경기처럼 스트레이트가 아닌 훅을 막 많이 휘두른 적이 없어요. 그만큼 타이밍을 못 잡은 거죠. 그리고 아데산야가 딱 공격 들어올 때 다른 사람 경기 때와 비교해보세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상대방이 공격을 탁 들어왔을 때 휘태커가 아이고 이번에 잡혔네, 내가 반응 못했네 라고 잡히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들어오려고 하면 아예 빠져버리든가, 용용 죽겠지 하고 빠져버리든가, 오는 순간 그래 걸렸다 나오고 얘가 오는 순간 휘태커가 탁 받아먹어요. 근데 아데산야하고 할 때는 이 순간 반응이 안 돼가지고 탁탁 걸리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아데산야전을 보시면은 다른 사람 같아요, 휘태커가. 네. 그만큼 또 이 챔피언인 아데산야의 타격이라든지 뭐 타격의 기술도 기술인데 거리가 길고 빠르고 이런 점들이 휘태커에게는 굉장히 좀 안 좋았다고 할 수가 있겠고, 저는 사실은 요엘 로메로가 상성상 휘태커에게는 최고의 난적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레슬러인데 레슬링 그렇게 좋고 한데 뭐 신체적인 능력, 순발력이나 뭐 파워, 타격의 파워 이런 것도 진짜 엄청나잖아요. 타격의 가짓수가 많은 건 별 의미가 없습니다. 기술이 되게 뭐 킥복싱 기술이 많고 복싱에서 컨비네이션이 많고 이런 건 별로 의미가 없어요. MMA에서. 아예 상대가 빠져버리거나 아예 상대가 붙어버리는데 어떻게 할 거야. 컨비네이션을 4단계, 5단계를 깔 그런 여유가 나오질 않습니다. 그래서 MMA에 오면은 일단 길고 빠르고 좀 그러면서 파워까지 있으면 금상첨화고 이게 제일 중요해지거든요. 그런 점에서 저는 로메로와의 두 번의 경기, 저는 사실 뭐 이건 개인적인 의견에 불과하지만 로메로와의 2차전은 저는 휘태커가 졌다고 봤거든요. 근데 어쨌든 뭐 판정은 뭐 휘태커 쪽으로 갔었잖아요. 그 로메로라는 난적을 넘으면서 다시 로메로가 올라와서 하기 전까지는 뭐 다들 좀 쉽지 않겠다라고 생각했는데 휘태커에게, 와, 근데 이 아데산야가 나타나면서 참 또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고 엄청난 또 경기를 보여주면서 휘태커가 좀 무릎을, 아데산야가 엄청난 기량을 보여주면서 휘태커가 무릎을 꿇었었죠. 네. 아무튼 뭐 휘태커의 스타일 뭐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고, 빨라야 돼요. 휘태커를 따라오고 싶으시면 빨라야 돼요. 그리고 레슬링 주짓수가 다 갖춰져 있으셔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자, 기본으로 저희 일반 관점으로 돌아가 볼게요. 그렇게 가드를 내리고 콩콩콩 뛰고 있으면 절대 안 됩니다. 얼굴을 되게 많이 맞게 되어 있어요.
현실과 이상은 다릅니다. 실제로 그런 휘태커 스티븐 톰슨과의 선수들을 따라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체육관에서 아마추어 선수들이나 일반 관원들의 대부분은 결국은 엉켜서 체력 빠지고 막 진흙탕 싸움하고 그러다가 저쪽에 가서 누워있고 그래요. 뭐 힘들어가지고 지쳐서 맞아서 누워있다는 얘기가 아니라 저쪽에 가서 뭐 누워있고 그래요. 상대방이 막 그 난전을 걸어올 때 대비가 어떻게 되어 있느냐. 휘태커는 전 세계 최고로 잘 되어 있는 사람이다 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얘기는 여기까지고 오늘은 제가 가슴에 또 입고 있는 로드프렌즈 저희 용품 지난번에 소개해드렸죠. 세진이가 뭐죠? 세진이가 얘기 좀 해줘.
물통.
어?
물통.
이 물통 어때? 세진이가 보기에?
아빠야, 얼굴만.
<laughs> 내 얼굴만 해? 그래, 알았어. 또 좀 소개해줄 만한 좋은 점 같은 거 있을까요? 이 물통 세진이가?
뚜껑이 안 잊어버려.
뚜껑이 안 잊어버려. 맞습니다. 아빠 생각도 못했네. 뚜껑을 저같이 뭐 잘 잃어버리는 사람 뚜껑이 여기 달려있거든요. 네, 줄로 달려있습니다. 아주 좋은, 아빠는 그 장점을 생각도 못했네. 나 아빠도 안 잃어버리고 좋네. 또 다른 장점이 있을까, 세진아?
물 낭비.
물 낭비야? <laughs> 그 무슨 말이야?
이게 통이 엄청 커서 내가 받을 때도 물 낭비할 수 있어.
아, 통이 너무 커서 물 낭비할 수도 있어. 근데 세진이가 얘기한 대로 통이 너무 커서 이거를 다 받으려고 하다가 물을 막 흘리면 물 낭비가 되겠지만, 또 이거는 무슨 얘기냐면 물을 통의 용량이 엄청납니다. 이게 2리터가 넘게 들어가요. 여기 보시면 눈금에 2리터가 써 있거든요. 2리터보다니까 사실은 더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넉넉하게 좀, 특히 체중 감량하시는 분들은 이거 그냥 들고 다니셔야 돼요. 들고 다니시면서 계속 드셔야 돼요. 네.
가방은?
가방? 그치, 가방도 들고 다녀야 되지. 근데 아빠 얘기하는 거는 살 빼려면 이 물을 많이 마셔야 된다는 얘기를 하는 거. 네, 로드 프렌즈 저희 포털 사이트에서 로드 프렌즈 치시면은 사이트에 들어가셔서 이 물통 구매하실 수가 있거든요. 네, 물만 삼시세끼 좋은 음식과 함께 잘 챙겨 드셔도 체중 감량에 정말 많이 도움이 되니까 꼭 좀, 저도 항상 마시고 있습니다. 네.
아빠만 있어.
나만 있어? 그게 무슨 말이야? 자, 얘 보고 얘기해봐.
아빠만 이 물통 있어.
아빠만 이 물통 있어? 다른 사람들 없어? 다른 사람들도 빨리 우리 세진이가 봤을 때, 아빠 말고 저 사람도 저분도 로드FC 물통 갖고 있네 라는 얘기가 나올 수 있도록 좀 많이, 정말 좋은 제품이니까요. 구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뭐 마지막으로 다 할 얘기 있나, 세진이?
뭐?
손잡.
손잡이. 손잡이도 이렇게 편하게 달려있어. 아이고, 우리 세진이가 마지막으로 또 손잡이 얘기해줬어요. 잘했어요. 자,
이거 땅에 떨어뜨리면 부셔져?
안 부서져요. 세진이가 아이고 똑똑하네. 이것도 땅에 떨어뜨려도 정말 잘 견딜 수 있도록 내구성도 굉장히 좋거든요. 네.
근데 왜 떨어지지 말라고 해?
그래도 떨어뜨리면 너무 세게 빡 이러면은 이거 부서질 수도 있으니까. 하지마, 하지마. 알았어. 또 던지려고 하지 말고. 자, 인사합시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꺼주세요.